편스토랑에서 남보라 배우가 만든 육개장 아주 쉽고 간단해요. 시작할게요. 고사리 300g을 데쳐서 잘라줍니다. 대파 한 줄은 반으로 갈라 4, 5cm로 잘라주세요. 돼지고기 목살 300g을 기름에 누른 팬에 앞뒤로 노릇하게 구워주세요. 맛있어질 거예요. 고기는 잡채에 들어가는 모양으로 잘라주세요. 가위로 자르시는 게 편하답니다. 고기를 꺼낸 팬에 고춧가루 4스푼을 넣고 식용유를 조금 넣어 고추기름을 만들어줍니다. 1분 정도만 기름을 만들어주시면 된답니다. 고춧가루가 쉽게 타니까 약불로 해주세요. 멸치액젓 2스푼, 맛술 1스푼, 진간장 1스푼, 다진 마늘 1스푼을 넣고 살짝 볶아주세요. 맛있어질 거예요. 이제 잘라놓은 고사리를 넣고 양념을 섞어주세요. 고기도 넣고 함께 섞어주세요. 맛있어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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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져라. 시판용 곰탕 육수 1리터를 넣고 끓여줍니다. 재료의 맛이 충분히 우러날 정도로 푹 끓여주세요. 대파를 넣고 한 소끔 끓이면 완성입니다. 아주 쉽고 간단한데
맛있다.
맛있게 드세요.